중환자의 기관 삽관 성공률 비교, 비디오 대 직접 후두경 삽관 비교. 중증 성인 환자에게 기관 삽관을 위하여 후두경을 삽입할 때에 비디오를 사용하는 방법과 직접 후두경을 삽입하는 방법을 비교하는 연구가 발표되어 주목을 끌고 있다. 이번 연구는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팔월 최신호에 소개되었다. 연구 방법은 다기관 무작위 임상시험 연구로 열일곱 개의 응급실과 중환자실에서 기관 삽관을 받을 중환자들을 비디오 후두경 그룹과 직접 후두경 그룹으로 무작위 배정하여 비교하였다. 이번 연구의 주요 결과 지표는 첫 번째 시도에서 성공적인 기관 삽관이었다. 이 차 결과는 기관 삽관 중에 발생하는 심각한 합병증 발생을 확인하는 것이다. 중증 합병증은 중증 저산소혈증, 중증 저혈압, 새로운 혹은 증가된 혈관 수축제 사용, 심정지 또는 사망으로 정의되었다. 최종 분석에 포함된 환자는 총 천사백십칠 명이었다. 이 가운데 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응급의학과 레지던트 혹은 중환자실 펠로우에 의해 기관 삽입이 이루어졌다. 칠백오 명의 비디오를 통한 후두경 삽입군에서 육백 명이 첫 번째 시도에서 성공적인 삽관을 나타내었다. 직접 후두경 삽입군 칠백십이 명 중에서 오백사 명이 성공하였다. 영상 후두경군 백오십일 명과 직접 후두경군 백사십구 명에서 삽관 중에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하였다. 식도 삽입, 치아 손상 및 흡인 등과 같은 부작용은 두 그룹에서 유사하게 나타났다. 결론적으로 응급실이나 중환자실에서 중환자들에게 기관 내 삽관을 시행하는 경우 비디오를 사용하는 후두경 삽입은 직접 후두경을 통한 삽관보다 첫 번째 시도에서 성공적인 기관 삽관율이 더욱 높게 나타났다. 이 연구는 미국 국방부 연구비 지원으로 수행된 연구이다. 본 내용은 MedRIC의 연구 동향에서 제공되는 내용입니다.